어깡처럼 보인다는 말들이 많지만 그것은 그냥 뭐랄까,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자세히 보지 않아서? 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의식하고 보지 않아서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이제 보면은 제 오른쪽에도 어깨선이 있거든요? 이 혹시 어깨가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내 어깨가 여기까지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 옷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다는 뜻이지? 그 말 아닌가? 약간 옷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깨 깡패처럼 보여 라는 말 아닌가? 아우터가 어깨처럼 보이는 착시현상? 근데 이게 어떻게 착시현상이 <laughs> 될 수 있지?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착시현상처럼 보일 수가 있지? 누가 봐도 자켓인데? 어깨가 딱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어깨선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게 어깨 깡패처럼 보인다는 건지 모르겠었달까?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채팅창에 와가지고 마마님 어깨 깡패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제가 듣는 입장에서는 댓글창에서부터 계속됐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로 어깨 깡패 같아서 어깨 깡패라고 하는 거야? 아니면 나를 단순히 놀리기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그 혼란이 생겨요. 잘 모르겠달까? 바로 봤을 때 착시가 있다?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흰색이라서 색깔을 바꿔볼까 그러면? 색깔을 넣자. 고민이 되는구만. 어떤 색깔을 또 넣지? 지금 이게 좀 명암이 빠진 상태라서 일단 그러면 오늘은
난 이쁘기만 한디 그렇게 어깡 같은가.
이 옷으로 방송을 하고 저는 뭐 다음에 저 옷을 입으면 되니까.